굶는 공부. 일제 말기의 일이다. 내가 나가던 교회당 구석진 뒷자리에 매주일 고요히 앉았다가 나가는 한 몹시 초라한 빈자가 있었다. 예배만 끝나면 인사하는 일도 없이 군중 속에 사라지곤 했다. 그와 말하려는 사람도 없었고 관심 가지는 일도 없었다. 더군다나 그를 존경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 후 나는 거리에서 그를 자주 만났다. 그는 조그마한 궤짝을 메고 거리를 순례하는 구두 수선인이었다. 어딘지 모르게 마음에 고요함이 깃들인 낯이라 느끼면서도 인사한 일이나 말 붙여본 적은 없이 지냈다. 언젠가 그는 내가 나가는 학교 마당에서 학생들 구두를 고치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오래간만에 요새 어떻게 지내십니까? 하고 말을 붙였다. 굶는 공부하고 지내지요 하는 대답이었다. 나는 그게 어렵게 지낸다는 예사로운 말인 줄만 알고 흘려들었다. 그러나 그는 말을 이었다. 사람이란 먹는 공부보다도 굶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먹는 공부만 하면 한 끼니만 굶어도 배겨내지 못하지만 굶는 공부부터 하면 몇 끼니를 굶어도 마음에 동요가 없고 어쩌다 죽물이라도 마시면 감사하기 한이 없거든요 하고 미소를 지었다. 무슨 철인의 말같이 들렸다. 이런 소극이 생활건설에 마취제 구실을 한다고 다짜고짜 비난하기에는 그 말투가 너무 철저했다. 환경의 파도가 표면을 뒤흔들 때에도 그 마음의 심층에 만고의 고요를 간직하는 그것이 없이 진리가 설 수 있을까? 물결과 함께 밑바닥까지 이리저리 밀리는 바다라면 그 결과가 건설적일 수 있겠는가?
그래서 안빈낙도니 청빈이니 하는 말이 삶에서 존경을 받는 것이라 생각했다. 어쨌든 나는 그때부터 그를 존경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내가 먼저 인사하곤 했다. 욕구가 건설한다 하지만 과욕이 행복을 가져오는 사실도 뺄 수 없을 것이다. 바쁜 사람일수록 그 밑에 고요가 깊어야 한다. 덤비지 않고 초조하지 않고 적의 자극에 편승하지 않는 구정의 무게란 역시 굶는 공부에서 자라난 열매가 아닐까 싶었다.